아, 옷에 있는 유령 표정 해달라고요? Okey dokey. 약간 이 아이는 약간 자, one, two, and a one, two. 자, 가겠습니다. 아무렇지 않은 척 하다가 돌입하는 게 핵심. One, two, and a one, two. 이거 제가 new 클럽 댄스로 유행시킬 거야. 다들 클럽 많이 가시죠? 정작 저는 클럽 한 번도 간 적은 없지만 여러분들께서 클럽에 가셔서 리듬 맞춰 이런 느낌 하시면 탑스타가 되시는 거야. 그날의 MVP는 여러분이 되시는 거야. <laughs> 자, 다시 보자. One and a one. 근데 이 티셔츠를 가지고 가야 그게 아, 저게 저거구나 할 것 같죠? 그러니까 다들 이 티셔츠를 구매하시면 되겠다. 어디에서? 오키나와까지 날아가서 아메리카 빌리지에서 사시면 되겠다. 클럽 왜 안 가봤냐고요? 저 사람 많은 거 안 좋아해요. <laughs> 전 사람 많은 공간을 별로 그렇게 안 좋아합니다.